저번에 저희의 캡코플러그 앱 이용 영상 보셨나요?
저희가 이번에는 전기차와 캡코플러그 앱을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생생한 후기 저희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2년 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략 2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캡코플러그 홈페이지에서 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앱스토어에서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편리한 서비스는 실시간으로 충전기가 얼마나 충전을 하고 있는지, 충전 양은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오래 충전하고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하고, 현재 충전 단가가 얼마인지 충전기별로 조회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제일 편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일 불편한 점은 다른 회사의 충전기의 요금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요금을 기준으로 해서 출력이 되고 있거나 아니면은 충전기 종류를 오해를 해서 완전히 엉뚱한 가격이 출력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제때제때 업데이트해서 정확한 정보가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분은 2년 반 동안 캡코플러그 앱을 사용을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캡코플러그 홈페이지에서 찾으셨다고 합니다. 캡코플러그 홈페이지 실제로 들어갔잖아요, 저희.
저희도 들어가면 앱을 되게 자세히 설명을 해줘요.
저희도 거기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한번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장점으로 실시간으로 충전기 상태가 확인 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충전 단가도 확인이 가능해서 내가 얼마를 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좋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단점으로는 다른 회사 충전기 요금이 정확하지가 않고 충전기 정보를 업데이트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2년 반 동안 이제 사용을 하셨다고 했고, 그럼 꽤 오랜 시간 사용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사용을 하시면서 크게 불편함이 없으셨다고 하는 거 보면 정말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
다음 인터뷰도 한번 만나볼까요?
전기차를 구입한 게 6월 3일이니까 딱 3개월 사용했어요. 아파트에 설치된 충전기를 사용하려고 알아보다가 설치하게 되었어요. 충전기 위치도 알기 쉽고 자동으로 충전 완료도 알려주니 너무 편해요. 충전기가 작동 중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거요. 가끔 통신 불량이 있긴 하지만 충전해야 하는데 자리가 없으면 불편하기도 한데 수시로 내려가서 확인해 볼 수가 없으니 앱으로 확인해서 비어있을 때 내려가는 편이에요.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저는 충전기가 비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을 때 퇴근을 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충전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충전 사전 예약 기능이 있다면 먼저 충전하던 차량의 충전이 종료되고 플러그가 빠졌을 때 알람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인터뷰인은 3개월 동안 사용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아파트에 설치된 충전기를 사용하려고 캡코플러그 앱을 사용하게 됐다고 합니다.
저는 충전기가 작동 중인지 아닌지 확인을 앱으로 할 수 있어서 충전소를 들락날락하지 않아도 돼서 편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저희 앞전에 했던 인터뷰 분도 실시간으로 충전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진짜 이건 편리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분은 단점이라기보다는 약간 건의 사항인데,
충전기 사전 예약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고 플러그가 빠졌을 때 알림 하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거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분 모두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 없이 아주 잘 사용하고 계시다는 후기를 들어봤는데요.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인터뷰를 하려고 돌아다니면서 전기차를 사용하지만 캡코플러그는 사용하지 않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잖아요. 엄청 많이 봤죠?
또,
저희 한 5팀 정도 사용을 안 하셔서 그냥 가셨거든요.
응. 맞아. 그래서 약간 홍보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편리하고 좋은 캡코플러그 앱을 더 열심히 저희가 홍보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캡코플러그 앱과 함께 편리하게 전기차 이용하시는 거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한전 대학생 서포터즈 9기 크리스탈 팀이었습니다.
안녕.